자, 익힘 1번부터 자, 보자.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두 식, 아, 세 식이네. 알겠죠? 자, 계산하래. 자, 정리부터 먼저 하는 거야. 알겠죠? 무조건 집어넣고 계산해도 되긴 해. 하지만, 알겠죠? 좀 최소화시키는 거야. 수학은 빨리 푸는 것도 중요해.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서 정리하면 2a가 될 거고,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이렇게 들어가서 플러스 3c가 되겠지. 그리고 난 뒤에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2 해서 괄호해서 a를 집어넣고 마이너스하고 괄호해서 얘를 집어넣고 3하고 괄호해서 얘를 집어넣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예 만들어 버리는 거죠. 여기에다가 모든 항에다가 2를 곱해. 그러면 2a가 될 거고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2x, 4x죠. 제곱 플러스 8 이렇게 적어주고 여기도 하나 띄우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b는 b라는 식의 부호를 다 바꿔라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x 세제곱은, 알겠지? 플러스 세제곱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2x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3c를 만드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3배에서 여기는 9x의 세제곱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6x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3x가 되겠지. 그리고 얘를 다 더해버리면 얘 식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항을 일부러 어떻게 다 맞췄어, 라인을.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8, 알겠죠? 8x의 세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2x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x가 되고 플러스 9, 알겠죠? 그래서 얘가 답이 되더라. 자, 2번 설명할게. 자, 얘도 정리를 하자. 2a 플러스 2b가 될 거고 마이너스 3c 플러스 6a가 되겠지. 그러면 8a가 나올 거고 플러스 2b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3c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8a를 만들어. 알겠지? 8배 해주면 되잖아. 마이너스 8x의 세제곱 8배 하면 16x의 제곱 띄우고 4 됐죠? 2b야. 2배 해주면 되네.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부호 바꾸고 3배네. 알겠지? 마이너스 3 하면 마이너스 9x의 세제곱, 여기다가 마이너스 3 하면 플러스 6x의 제곱, 여기 마이너스 3 하면, 알겠죠? 마이너스 3x가 될 거고 얘들을 어떻게 해서 다 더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9x의 세제곱 더하면 플러스 22x의 제곱 다 더하면 플러스 x가 다 더하면 2가 되겠지. 맞지?
뭐 잘못했다. 맞지? 여기 32가 돼야 되죠. 오, 큰일 날 뻔했어. 30. 알겠죠? 얘가 답이야. 자, 익힘 1번이야. 자, 여기에 얘를 만들으래. 자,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두 배를 만든다고 A에다가 요거 두 배씩 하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부호를 반대로 바꾸는 거야. 알겠죠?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그리고 더해버리면 되겠지? 3x의 제곱, 그 다음에 사라지고 플러스 3이 되겠네. 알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답이 돼. 자, 2번이야. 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알겠지? 얘를 정리하란 얘기죠. 자, 정리하면 3A 플러스 B가 될 거고, 부호 바뀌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 자, 따라서 2A가 나오고 마이너스 B가 나오겠네. 됐어. 자, 그래서 2A를 만들 거야. 요 식에다가 두 배씩 하는 거죠. 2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2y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b식의 부호를 다 바꾸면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2xy. 자, 그리고 어떻게 해서 다 더하면 되지? 그럼 더하면 3x의 제곱이고 얘는 없어지고 2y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답은 2번이 답이 돼. 자, 2번 설명할 건데 얘를 찾으래. 알겠지? 3p와 마이너스 2q. 처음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얘와 얘를 잘 조합해서 얘를 바로 만들 수 있나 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더하면 3p가 되는데 3p는 구할 수 있는데 얘는 없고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래서 일단은 두식, 알겠지? 2p 더하기 q라는 i하고 p 마이너스 q라는 i를 더해버리면 3p가 되지. 그래서 3p라는 i가 요거와 요식을 둘이 더하면 되는 거야. 동량끼리 계산하지 뭐. 6a의 제곱 플러스 3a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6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p라는 3p, p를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여기에 3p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q를 구해야 되거든. 자, p를 찾아가지고, 알겠지? 이 p를 만든 다음에 넘겨서 q를 구해도 되지만 그냥 여기서 우리가 시작해도 되지 않을까? 알겠지? 그러면 2p 더하기, 알겠지? Q에다가, 알겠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p 플러스 어떻게 해서 2q를 만들지. 알겠죠? 마이너스 2를 곱해가지고 그래서 더해버리면 3q가 나오잖아. 그치? 자, 그래서 얘는 알겠지? 그대로 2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8a 제곱 마이너스 10ab 플러스 14b의 제곱이 될 거고, 알겠죠? 그래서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6a 제곱 마이너스 12ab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 15b의 제곱이 될 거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2q야. 일단은 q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 3으로 나누어 줄 거야. 알겠죠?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얼마? 5b의 제곱이 될 거고, 두 배를 해줄 거야. 마이너스 2q를 하자. 알겠지? 그랬더니 4a 제곱이고 플러스 8ab고 마이너스 10b의 제곱이 되겠지. 여기에다가 얘랑 더하면 돼. 알겠지? 뭐 세울 필요 없이 더하면 10a 제곱이 되고 플러스 11ab가 될 거고 마이너스 16b의 제곱이 나오겠네. 알겠지? 여기 해당되는 거 찾으면 답은 1번이 답이 돼. 자, 3번이야. 자, 일단은 직사각형 ABCD가 보이고 그 ABCD의 넓이를 X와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 알겠죠? 자, 우리가 알겠죠? 뭐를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지 않아. 알겠지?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꽉 차 있으면 얘는 좌우가 대칭이 되는 중심을, 그러면 요 가로의 길이는 얘와 얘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에 보면 BO라든가 CO라든가 이런 게 보이죠. 알겠지? 이런 것들이 요 가로가 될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AB나, 알겠지? 얘네 CD, 알겠지? 얘는 똑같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문자를 이렇게 바꿔버릴까요? 알겠지? 자, 여기를, 알겠지? A라고, A, 여기를 P라고 하고 여기도 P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얘가 P가 될 거고요. 여기도 알겠지? P라고 바꿀 수 있는 거고, CD를 여기를 Q라고 하죠. 알겠니? 그러면 여기가 Q가 될 거고 여기도 Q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여기 AB가 Q 됐지? 그 다음에 DA가, 알겠죠? 2P가 되겠죠. 맞니? 자, 이렇게 바꿔버리면 얘는 다시 적으면 어떻게 p 더하기 q라는 아이가 x 더하기 y 더하기 3이란 얘기고, 여기에 3p 더하기 q라는 아이가 얘랑 얘랑 더한 게 얘야. 3x 더하기 y 플러스 5라는 얘기죠. 알겠지? 그리고 가로는 얼마가 되냐면 2p가 될 거고, 세로는 얼마가 되냐면 세로는, 알겠지? Q가 되겠죠. 그래서 2pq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야. 어쩔 수 없이 얘는 어떻게 해서 우리가 P와 Q를 구해야 될 것 같아. 알겠죠? 일단은 뺄게요. 빼는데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나오니까 밑에서 위로 뺄게요. 그건 상관없잖아. 그치? 그러면 3p에서 p를 빼면 2p가 될 거고요. 얘는 없어질 거고, 여기는 2x가 될 거고, 여기는 없어지고 5에서 3 빼면 플러스 2가 되겠지. P는 x 더하기 1이야. 알겠죠? 그리고 또 구하려고 하지 말고, 알겠지? P가 x 더하기 1이야. 알겠죠? 그러면 Q라는 아이는, 알겠지? X 사라질 거고, 얘 사라질 거고, 얘가 넘어가면 Y 플러스 2가 될 거야. 맞지? 얘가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2에다가 X 플러스 1이 될 거고, 얘는 Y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그치? 여기에 해당되는 답은 5번이 답이 돼.